야, 잠깐만, 생각을 바꾸자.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 배그를 하자. 근데 더 이상 스트레스 받다가는 초사이언으로 변신할 것 같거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생각을 바꾸자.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살며시 너에게로 다가가. 야이씨! 내가 낙하산 제일 빠를걸. 하, 요 새끼들 속도 조절 잘했네 내보다. 저 건너편 Y자 갈까? 저쪽에 돼지 저금통처럼. 돼지 저금통처럼. 아씨! 잘 내려야 돼, 잘 내려야 돼. 요거 통신탑 요거 부딪히면 안 돼. 요거 총. 왔다마. 이 정도면 내가 죽인 거나 다름없어. 내가 죽인 거나 다름없어. 사이가 니랑 내랑 무슨 사이가. <laughs> 일단은 무적전에 술탄 하나 날려주고 요 밑집으로 들어가자. 알겠지? 이렇게. 왜 문이 열려? 사녹은 못하겠다, 무서워가지고. 사녹은 오토바이! 이마 내한테 오는 거 아이가. 초반 파밍 못해가지고. 내 패기에 물러가라. 그렇지. 하, 저 새끼 저거 내 패기에 무서워가지고 접근도 못하네. 접근도 못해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야 잠깐만, 생각을 바꾸자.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 배그를 하자. 근데 더 이상 스트레스 받다가는 초사이언으로 변신할 것 같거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생각을 바꾸자. 어차피 내 실력으로 치킨 먹는다, 뭐 슈퍼 플레이를 한다, 개소리. 글러 먹었어. 안돼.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래서 솔코드를 하자. 그게 뭔 개소리여 싶겠지만 야 생각해봐라. 솔코드를 하는 도중에 저 멀리 한 팀을 발견했어. 거기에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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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서 한 명만 딱 죽이고 나가는 거지. <laughs> 그리고 그 팀이 치킨을 먹는 거야. 그 팀이 치킨을 먹는 이게 제일 중요해. 왠 줄 아나? 그러고 나면은 내한테 죽은 애 금마 한 일주일 동안 놀림 받는데 아나? 야, 쟤 없어도 돼. 야, 쟤 큰 소리 빵빵 치디만 쟤 없으니까 치킨 더 잘 먹어. 앞으로 쟤랑 하지마. <laughs> 재밌겠다.
조 막 싸우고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저 새끼들 진짜. 저 한 명 기절했네 보니까. 하, 까비. 머리 맞출 수 있었는데. 근데 내 갑자기 든 생각인데, 내가 몰래 침투해가지고 한 명을 죽이고 나올 수 있는 실력이 될지 모르겠다. 나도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? 일단 몰래 침투 자체가 불가능일 것 같은데. 사보세요! 한 명이가. 네 명이가. 오호. 아! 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. 하! 베린이 자식 진짜. 하, 요 베린이들 진짜 귀여워 죽겠네 진짜. 그래도 내가 베린이는 처리할 수 있다. 형이 생각했을 때 한 팀을 몰래 몰래 만나려면 무조건 외곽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. 가운데 들어가면은 내가 오히려 양각 잡히고 그러니까 외곽 플레이를 통해서 총소리가 들리면 그때 뭔가를 해보도록 하자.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? 요 새끼들 가깝다. 저 민둥산 한 명 발견, 한 명 발견, 한 명이가, 한 명이가, 두 명이네. 하, 요 어떻게 하지? 세 명이네. 정말 왜 내 쪽으로 오노? 야, 너희들 자기장 다가오는데 좀 안으로 안 들어가나? 5초 남았는데. <laughs> 무섭다. 저는 뭐하노? 아, 씨앗 따고 있구나. 아, 이거 참 진짜 씨. 아픈데 이거 자기장 phase 5인데 이거. 정말 가면 움직여야 돼. 간다, 간다, 가라, 가라! 씨! 갔제, 갔제. 나도 가야 되는데. 전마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겠다. 몰래 침투는 못 쏜다. 몰래 침투하다가 뒤지겠다. 이거 의료키트 잘 먹어야 되거든. 이쯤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. 어차피 내 뒤에는 없어. 잠깐 죽는가 아이가? 죽는가 아이가? 아! 여기서 구상 하나만 더 빨아주고 그 다음 자기장 바로 코앞이거든. 바로 코앞이니까 그냥 계속 달리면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가자! 일단은 뭐 반은 성공했다. 반은 성공했어. 여기서 이제 총소리를 기다리면 되거든. 저 위에 한 팀 있을 것 같은데 총소리만 기다리면 돼 이제. 이건 뭔 소리고? 요렇게. <laughs> 그리고 튀어. <laughs> 이제 전마는 지 친구들이 하는 거 하루 종일 구경해야 되거든. <laughs> 뭔 소리고? 아, 저거 씨. 저게 몇 명 타고 있을까? 저게 몇 명 타고 있을까? 이야, 야 무섭다 이렇게 보니까. 야 진짜 전쟁하는 것 같다. 배틀필드 보는 것 같다. 어? 한 명 내렸다. 야 나중에 탱크 나오는 거 아이가? 내가 아까 죽인 그 팀들은 반응이 없다. 친구 버렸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마 이렇게 말할걸? 전마 또 시야 따러 가다가 지 혼자 죽었어. 저런 애랑 같이 하면 안 돼 이러면서. <laughs> 아 저 소리 겁나 걸거치네 진짜. 씨. 이게 몇 명이고 이게? 이게 몇 명인데? 몇 명이길래 이렇게 속 시끄럽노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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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여기도 있네. 야 이제 반은 성공했다. 저들 중에 몰래 한 명만 죽이면 돼. 그리고 튀어. <laughs> 근데 내가 몰래 어떻게 죽이지? 수류탄으로 죽여야 되나? 자기장은 괜찮은데. 막상 이렇게 하니까 무섭다. 아! 어? 쟤들 대치 중인가? 야, 저격 쏘려고 딱 멈출 때 그때가 기회거든. 그때 머리 한 대 팍 쏴야 되거든. 오케이, 됐어. 여기 한 번만 확인해주고. 이 정도면 없어. 자 이제 저 위에 전마 보이지? 멈춰라 멈춰라 낸 줄 모를 수도 있어. 낸 줄 모를 수도 있어. 지랑 같이 대치하는 애 금마가 쏜 줄 알아. 지금 봐봐. 은폐 안 하잖아. 한 명 왔다. 살리러 왔다. 야, 이거 수류탄으로 다 끝내자. 죽나? 사무장이다! 어디고? 못 들었다! 아! 씨! 킬 들어왔다! 킬 들어왔다! <laughs> 야, 이제 전마팀이 치킨만 먹으면 돼. 그러면은 행복배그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씨. 야, 딴 놈은 뭐하노? 딴 놈은 어? 저 있잖아, 저 있다! 그제! 치킨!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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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